주 안에 복된 새날을 밝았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은혜를 승리하는 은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화요일 새벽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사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성도는 하나님의 평강을 세상에 전달하는 자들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린 성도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해준 성도인데 이 세상에 뭘 전해야 될 거냐? 싸움의 소식, 나쁜 소식, 죽는 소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강을 전하는 소식, 생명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오늘 사무엘상 십육 장 사 절에 보시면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사를 준비하러 베들레헴에 도착하자 그 성에 살고 있던 장로들이 웅성웅성 대면서 아니 사무엘 선지자가 이 베들레헴 땅에 왜 왔는가 하면서 밖으로 나왔어요. 어서 오십시오 하면서 그를 영접하면서 한 가지 질문했습니다. 약간 좀 얼굴을 보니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평강을 위해서 여기 베들레헴에 오시는 겁니까? 하고 묻습니다. 아마도 베들레헴 사람들은 사무엘 선지자의 갑작스러운 방문이 자신들에게 어떤 죄가 있어서 그 죄를 때리고 책망하고 지적하기 위해서 오는 게 아닌가, 마치 도둑이 제발 저린 그런 느낌으로 평강을 위해서 오십니까? 그 말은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어떤 지은 죄가 많아가지고 본보기로 우리를 혼내키러 오시는 건 아닙니까? 하고 염려하는 마음으로 묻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사무엘은 오 절에서 아, 아야 걱정하지 마라, 마치 그런 것처럼 평강을 위해서 이 땅 여기에 왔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여기는 물론 베들레헴 사람들에게 당신들을 책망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아니니 안심하십시오, 마음을 편하게 가지십시오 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의 이 답변에는 보다 크고 원대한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외세의 압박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도 다른 이방 나라들처럼 왕을 달라, 왕을 세워달라라고 요구했으며, 하나님께서 그냥 막 처음에는 이제 사무엘 선지자도 하나님 왕이신데 너희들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냐? 우리 왕은 하나님이신데 만왕의 왕 만주의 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왕인데 뭘 또 왕을 달라고 하냐? 아니 우리도 저 세상 나라들처럼 이렇게 멋진 왕을, 하나님 최고의 왕인데, 그냥 하나님께서 그래 그래 왕을 세워주겠다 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마지못해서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왕을 세워 주셨습니다. 누구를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사울을요.
왕정을 실시하긴 했지만 그들의 소원대로 그 나라의 참 행복과 평안과 그런 것들이 깃들었냐? 그게 아니었습니다. 왕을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외세의 침공에 시달려야 되고, 나아가서는 사울왕의 자신들이 바로 박수친 그 사울왕의 강압에 시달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여전히 평강을 갈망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평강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십니까? 라는 말이 그러한 연유에서 등장한 것입니다. 근데 이제 사무엘이 기름 부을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누굽니까? 바로 이스라엘의 지금도 여전히 고통받고 있는 외세의 침략으로부터 완전히 해방시켜줄 인물에 대해서 기름 부으러 왔다 이 말입니다. 사무엘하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의와 공평으로 백성을 다스림으로 백성들이 진정으로 안심하고 생업에, 이제 외세의 침략이 없으니까 먹고 사는 일에 생업에 또 종사할 수 있게 할 인물이 인물에 기름 부으러 왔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다윗이죠. 결국 사무엘 선지자는 베들레헴 사람들의 평강을 위해서 왔습니까? 우리가 뭐 잘못한 게 있나요? 아니다. 어, 그렇다, 맞다. 평강을 위해서 왔다 하면서 그들을 안심시키면서 결국 베들레헴 사람들의 질문에 주거니 받거니 답변하는 형식을 빌어서 장차 이스라엘에게는 뭐가 임할 것이다? 지금 외세 침략 때문에 불안하고 뭐 뺏길까 봐 걱정하는데 이제 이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할 것이라는 큰 꿈을 갖다가 전하러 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 것은 비단 사무엘 선지자만 평강의 소식을 전할 사명을 가진 자냐? 아니랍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성도들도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소식이 있어요. 여러분에게 맡겨준 소식이 있어요. 평강의 소식, 생명의 소식, 영혼 구원의 소식, 기쁜 소식이 있어요. 그 소식을 이 세상에 전할 사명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보냄을 받은 이 세상은, 우리가 발을 딛고 사는 이 세상은 평강이 없는 곳입니다. 평온한 것 같지만 평강이 없습니다. 전쟁과 기근과 뭐 물난리와 하여튼간 홍수와 하여튼 이루 말할 수 없는 생각지 못한 사건 사고로 얼룩진 이 지구촌, 어딜, 어딜 가도 평강이 없습니다. 평강이 있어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고 대단해 보이지만 어떻습니까? 별거 아닙니다. 옛날에 신장로님께서 뭐 옛날에 이제 직장에 다니실 때 유럽 여행을 쫙 하고 와서 유럽에 있는 모든 강들을 보고서 멋있다고 하는데 뭐 다 보고 왔대요. 저한테 하는 말이, 아, 제가 보니까 다 현찮아요. 한강이 최고라요. 아따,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갔다 온 사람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어디 한번 좀 가보자고요, 좀.
어떻습니까? 다 아름다워 보이고, 그럼 한강이 최고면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한강을 최고로 느껴야죠. <laughs> 느껴야죠. 근데 옆에 좋은 거는요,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냥 강이구나. 잘 인지도 못, 그냥 있는 거니까 뭐 특별히 인지할 필요 없이요. 세상 모든 것이 멋져 보이고 평강이 있어 보이지만 실상을 파고들고 인간의 내면 세계, 인간의 사회생활 속으로 들어가 보면 그곳에 평강이 없습니다. 우리가 보냄을 받은 이 세상에는 평강이 없는 곳입니다. 참 생명이 없는 곳입니다. 죽음의 두려움과 온갖 인생의 질고로 인해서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살고 있는 세상 가운데 보냄을 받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사명 있는 사명자죠. 우리는 이들에게 평강의 소식, 생명의 소식, 영혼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해 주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전도입니다. 우리는 전도자로 파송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는 이 평강의 소식은 무엇입니까? 가장 평강의 소식의 핵심 중에 핵심 코어가 무엇입니까? 그 소식은 땅에서 모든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에게 평화가 되는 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평강을 주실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전하고 있습니까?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눈 내리는 옛날에 시골 마을에서 댕댕 성탄절 종소리가 나면 눈이 소복소복 내리고 사람들이 그 이제 성탄 이브 행사를 하러 가는 모습도 생각납니다. 성탄절에 예배를 마치고 날 때 하늘에서 눈이 내리고 그럼 사람들이 뭘 먹죠? 떡국을 먹나요? 떡국을 제일 먹죠. 하여튼 맛있게 점심을 먹고 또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또 집으로 돌아가는 모습, 참 정겨운 모습, 생각만 해도 이 성탄절. 바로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일 것이라. 무슨 왕입니까? 평강의 왕. 뭘 주러 왔습니까? 이 세상에 평강을 주시러 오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 고통의 세상에 평강을 가져다 주실 분이십니다. 그분은 주님의 왕직을 성실히 수행하심으로 우리를 인생 최대의 난관, 죄와 사망과 죽음과 저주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분은 우리에게 하나님 약속하신 영원한 가나안에서 영원 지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곳은 천국입니다. 또한 이 땅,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우리의 삶에 또한 천국을 경험케 해 주시고 계십니다. 주 안에서, in 크리스토스, 예수 안에서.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요즘은 힘들었지 않느냐? 지난 한 주간 힘들었지 않느냐? 요즘 사는 게 고단하지? 사-, 요즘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지? 웃프지? 웃는 것 같지만 슬프지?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평안을 너에게, 평안을 너에게 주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우리는 지금 사는 것이 힘들고 지치고 아프고 고통스러워서 근심도 하고 두려워하고 있는데 이 일을 언제까지 할 것인가? 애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근심도 많고 두려움의 파도가 날마다 우리를 집어삼키는데 주님께서 내가 주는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세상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아멘으로 받고 근심이 돼도 저리가 이놈아, 두려움이어도 저리가 이놈아 하고서 우리는 내쳐야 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도대체 왜 이걸 우리에게 일러주냐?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잠 못 드는 사람들, 심장이 뛰는 사람들, 신경이 아픈 사람들, 관절이 아픈 사람들, 허리가 아픈 사람들, 여기저기 장이 아픈 사람들, 여기 뭐, 뭐 두통이 있는 사람들, 모든 이 땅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왜 이 말씀을 주냐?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평강을 누리지 못하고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걱정하다가 잠 못 이루는 밤을 새우다가 아버지 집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평안을 좀 누려. 하나님의 복이 있고 구원이 있고 영생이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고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는데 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생활하느냐? 하나님이 옆에 없는 것처럼 왜 그렇게 고통스러워하면서 탄식하며 원망과 자조 섞인 말을 내뱉느냐? 그러지 마라. 평안을 좀 누려. 한 세계적인 부자 만수르의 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아들이요, 맨날 불안해요. 그럼 아버지가 뭐라 합니까? 중동의 갑부 만수르가 뭐라 합니까? 아들아, 내가 이, 이 중동 지역 최고의 갑부인데 다른 세상에 유명한 연예인들도 나를 부러워하는데 넌 왜 이렇게 걱정이 많냐? 아버지가 쫄딱 망할까 봐 그래요. 요즘 사업을 많이 벌여가지고 뭐 사우디 원전부터 해가지고 뭐 별거 별거 다 뭐 프로젝트를 개발했는데 그거 하다가 망할까 봐 그래요. 지금 안 망했는데 혹시 나중에 아버지가 워낙 사업을 벌이다가 원래 사업하면 망하잖아요. 동업하도 망하고요. 망할까 봐 저는 걱정이 돼서 잠을 못 자겠어요. 그럼 뭐라 합니까? 아, 짜식. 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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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려.
야, 장난감 사왔다. 롤스로이스야, 타고 댕겨. 누려, 누려. 우리 이거 하나님께서 영생의 복, 최고의 복은요, 구원의 복은요, 롤스로이스 천대를 집사님한테 주고 권사님한테 막 뭐 강남 타워팰리스 뭐 만 채를 갖다가 갖다 주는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아니, 근데 우리가 그걸 몰라요. 몰라. 누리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평강, 생명의 평안의 소식을 누리지 못하고요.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오늘은 어떻게 살아가지? 걱정과 근심 속에 있는데 주님께서 뒤통수를 툭 치면서, 야, 이놈아, 누려. 제가 누군데요? 너는 내 아들이야. 할렐루야. 예수의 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 이걸 갖다가 깨닫고요, 누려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진 사람처럼 할렐루야. 운전하면서도, 사람을 만나면서도, 요리를 하면서도 할렐루야. 주변에서 왜 그래? 개 타서? 로또 당첨돼서? 최고의 로또와 비교할 수 없는 게 나게 있어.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처럼 모든 걸 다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면 그보다 최고의 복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그냥 맨날 우는 거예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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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도 필요하지만요, 할렐루야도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 바란스를 맞춰야 돼요. 어떤 사람은 할렐루야만 합니다. 근데 고통, 그러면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의 그런 마음을 모릅니까? 또 어떤 사람은 주여 주여만 합니다. 주님의 기쁨의 소식, 평안의 소식, 구원의 소식을 모릅니까? 바란스를 맞춰야 돼요. 할렐루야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게 바로 성도입니다. 좀 길었네요. 말씀 마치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평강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언제 올까가 아니라 지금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평강의 왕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과 죽음과 저주의 공포에서 벗어나서 참된 평안을 누리고 있는 상태라니까요. 왜 모르십니까? 눈을 뜨시길 바랍니다. 영안이 열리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평강을 우리가 누려야 됩니다. 또한 누려야, 누려야만 되겠습니까? 누릴 뿐만 아니라 이 좋은 평강의 소식을 다른 사람이 누리도록 알게 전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증인의 삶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평강의 왕이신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전해 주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누구고 하나님의 아들이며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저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신 피 못 박혀 피 흘려 돌아가신 이유가 뭐냐? 너와 내 죄를 사해주기 위해서, 우리 인류의 죄를 사해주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그 흘리신 보배로운 피를, 피가 우리 죄를, 인류의 죄를 사해 주신 것, 너와 내 죄를 사해 주신 것을 믿기만 하면 우리가 구원받는다. 다른 것 갖다, 갖다가 뭐 하는 게 아니다. 오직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간다. 이 믿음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 선물이다. 그걸 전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성령께서 알아서 해주시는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께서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주님의 증인 되시기를 열렬히 열렬히 여러분에게 전하면 전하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는 평안과 참된 평안과 평강이 없는데 우리가 영원지복 되신 바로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십자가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인류가 구원받은 이 기쁜 평안의 소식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명을 감당키 위해서 몸도 마음도 영혼도 모든 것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사는 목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증인된 삶을 잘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모든 연약한 지체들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여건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맡깁니다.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증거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할렐루야 찬양하는 찬미의 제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성령께 의탁하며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편하게 들어가시겠습니다.